하니까. 괜찮아, 괜찮아.
너무 서브가 세가지고
아이, 왜 우리가 그래? 한 번도 안 졌어.
발리로 했는데도 이거를 스윙을 하려고 하니까 그냥 갖다 댄다고 생각하고 그냥 앞에 뚝 떨어져도 그냥 이렇게 가요.
우리 팀 화이팅! 우리 팀 화이팅! 멘탈 터졌다.
아니, 어쩔 수 없어.
멘탈 터졌다.
여자들이 제일 무서워요.
멘탈 터졌다. 안 돼, 우리 팀 안 돼.
아, 차에서 그만 되네. 우승하려고 했는데.
짧아.
<laughs> 다시 이렇게. 아, 어디 갔어, 아까 민지야, 백핸드도 한번 해봐.
좀 뛰세요.
백핸드도 해도 돼, 괜찮아.
좀 더 하세요. 우리는 몸 다 풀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멘탈 나갔어.
너무 센 상대 만났는데 준비하면서
해야지. 야,
파이팅!
서브 역시다.
오, 나이스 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와, 스타트였는데.
회원님, 이거는 맞고 나오는 건데 판단을 빨리 해야 돼.
아이고, 어렵다.
됐다.
이게 들어가네.
역시 경험자.
아,
선 맞았다는데?
서브도 신중하게.
라인 맞았어요?
화이팅!
가자 그냥.
아.
3-2.
아.
<laughs> 서브에 개 털리네, 진짜.
4분만 써야겠네, 4분.
멘탈 갈린다, 지금.
우리 상현 회원님 팀은 여기 회원님 여자 서브로 그렇게 가면 되겠는데?
나 지금 걱정이 없어요.
아,
아. 이게 바꿔라도 올려버리네요.
어제 보니까 현성 회원님도 되게 많이 늘었더라고요.
네네네네.
임팩이 너무 좋아. 어저께 최고로 잘 쳤어. 어제 아니 어저께.
그제? 카인드 진짜?
너무 잘 쳤어요.
아, 정말요?
어저께 시조 딱 잡고 포인트 딱 잡아서 완전 달라졌더라고요.
내가 엄청난 부담을 줬나봐요. <laughs> 다 연습을.
그런 주장의 힘이지. 아유, 무리다.
작년에 민지 이렇게 해서
멘탈 털렸다! <laughs>
민지가 작년에 아.
회원님은 이걸로 가야지. 근데 이제 구력 있으신 분 뒤에서 다 잡아요.
서브에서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1점이라도 따야 돼. 나이스!
우리 대회하는 것 같아. 모의고사 봐.
정이야 웃어.
아니, 민지 서브가 너무 안 신중한데?
정이야 웃으라고. 아이고. 나랑 현성이만 잘하면 되겠다. 야! 가라! 아!
남자들도 엄청 잘한다던데?
몰려버리면 다음 공 끝나는 것 같아.
저쪽이야? 아니, 잘하는 사람 많이 나온다고 그러더라.
사기꾼들 말이야.
나온다, 나온다!
아.
우리 오늘 연습하자.
계속하자.
<laughs> 오늘 가서 연습하자.
서브 받으면 연습하자.
서브 연습해야겠다.
연습하자.
마지막.
게임 볼. 야,
민지 회원님 계시고, 한 분 따로 들어.
아.
민지 회원님 들어가 계시고.
나이스, 나이스. 누가 쳐야 돼?